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 절부터 이십육 절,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명절에 예배하러 올라온 사람 중에 헬라인 몇이 있는데
그들이 갈릴리 벳새다 사람 빌립에게 가서 청하여 이르되 선생이여, 우리가 예수를 뵈오고자 하나이다 하니,
빌립이 안드레에게 가서 말하고 안드레와 빌립이 예수께 가서 여쭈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쑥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자기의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미워할 것이요 이 세상에서 자기의 생명을 미워하는 자는 영생하도록 보존하리라.
같이 읽습니다. 사람이 나를 섬기려면 나를 따르라. 나 있는 곳에 나를 섬기는 자도 거기 있으리니 사람이 나를 섬기면 내 아버지께서 그를 귀히 여기시리라. 아멘. 엊그제 뉴스를 보니까 한강의 다리에서 자살을 하려고 하는 한 사람이 이렇게 서성이고 있는 것이 보이고, 많은 지나가는 차량, 차량들이 그냥 지나쳐가는데 어떤 버스 기사가 버스를 세우고 그 사람을 이렇게 구하는 장면이 그 버스에 씨씨티비가 많이 있다 보니까 찍혀가지고 뉴스에 보도된 것을 보고 참 가슴 뭉클했습니다. 그 비가 쏟아지는 그 환경, 그냥 나와 상관없는 사람, 많은 차량들이 지나쳤는데 그 버스는 손님들에게 양해를 구하고 갓길에 세우고, 뭐 갓길도 아니죠 사실 교량이니까 세우고 그 사람을 구하고 또 일일이에 신고를 하게 해서 한 생명을 구하는 것을 보면서 아직도 이 세상은 살만하다. 우리가 좋지 않은 뉴스를 많이 보고 사건 사고를 많이 겪다 보니까 야, 왜 이리 이 세상이 이렇게 험악할까? 왜 이렇게 자비가 없을까? 왜 이렇게 사랑이 없을까? 왜 이렇게 이기주의적일까? 이렇게 생각하는데 아직도 남을 먼저 생각하는 이러한 사람들이 있어서 참 따뜻한 그런 뉴스를 접했습니다.
사회적으로 밀알로 살다 간 분들이 참 많습니다. 자신의 몸을 돌보기보다는 누군가를 위해서 또 남을 위해서 살다 간 분들이 많죠. 희생적인 삶을 삽니다. 화염에 휩싸인 그 건물에 생명을 구하기 위해서 뛰어드는 소방관들, 물론 무장을 하고 들어가지만 자기 생명을 아낌없이 다른 생명을 위해서 드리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많은 희생을 겪게 됩니다. 왜 죽을 줄 알면서 그렇게 뛰어드느냐? 가족들이나 주변 사람들이 말합니다. 그러나 그들에게 주어진 사명이 그 일이기 때문에 그렇죠. 또 우리가 어려서부터 익히 알았던 강재구 소령 같은 부하를 구하기 위해서 수류탄을 덮쳐서 자신이 희생했던, 또 이태석 신부 같은 분, 자신의 건강을 돌보지 아니하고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을 베풀었던, 또 우리 기독교의 손양원 목사님과 같은 정말 문둥병자들을 돌보는 그런 희생적인 삶을 사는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바로 복음에 밀알된 사람들. 그 외에도 우리가 다 알 수 없고 일일이 거론할 수 없을 만큼 많은 선교사님들이 또 복음의 밀알로 살아갑니다. 오늘 그와 같은 분들이 계셨기에 우리는 어쩌면 이 복음의 비옥한 환경 가운데서 어쩌면 안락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지 모릅니다. 우리는 나에 대한 비전을 갖고 삽니다. 또 내 자신의 기대를 가지고 살아가기 마련입니다. 또 내 자녀들에게 기대를 갖고 삽니다. 사랑하는 남편에게 거는 기대, 사랑하는 아내에게 거는 기대, 또 주변의 누군가에게 거는 기대가 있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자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에 대한 엄청난 기대와 부푼 꿈에 휩싸여 있었습니다. 만왕의 왕으로 오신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할 때 많은 사람들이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면서 또는 자기의 겉옷을 벗어서 길에 깔면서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외치면서 엄청난 꿈, 엄청난 기대에 부풀어 있었어요. 근데 예수님께서는 예루살렘에 입성하셔서 그와 같이 변화를 바라고 기대를 바라는 군중들에게 아무런 흥미를 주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예수님은 그들이 상상하지도 못하는 오늘 본문의 말씀, 밀알의 비유를 말씀하고 그들을 실망에 빠뜨립니다.
이스라엘의 왕으로 오셔서 호산나를 외쳤던 그들의 기대가 일시에 무너져 내린 거예요. 오늘 본문의 요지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자신이 영광을 얻을 때가 왔음을 밝히면서 그 영광의 내용이 뭔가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밀알이 썩어서 열매를 맺는 원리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는 예수께서 죽으심으로 많은 사람들이 살게 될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자신을 섬기려는 자는 자신처럼 생명을 버려야 영생을 얻고 생명을 버려야 많은 영혼을 살리는 열매를 맺는다라고 교훈합니다. 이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고난을 받으심으로써 부활의 영광을 받으심과 같이 예수를 따르는 자들도 고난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에 동참케 될 것을 교훈한 내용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을 한 알의 밀알이라 이렇게 했어요. 예수님은 그가 영광을 얻으실 때가 온 것을 아셨어요. 오늘 주님께서 그러면 너희가 인자의 이전 있던 곳으로 올라가는 것을 볼 것 같으면 어찌하려느냐. 요한복음 육 장 육십이 절에서 그렇게 말씀합니다. 다시 말하면 주님께서는 이 땅에서 왕노릇하는 것이 아니라 이전에 있던 곳으로 올라가는 것을 볼 것 같으면 어찌하겠느냐 이렇게 제자들에게 묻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처럼 영광을 얻는 것이 엄청난 왕으로서의 대관식이 아니라 그의 죽으심과 고난과 밀접한 관계를 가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그의 죽으심의 고난만 바라본 것이 아니라 그 뒤에 오는 말할 수 없는 영광도 바라봄이라고 히브리서 십이 장 이십칠 절에서 말씀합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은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않으면 한 알 그대로 있을 것이다. 이 밀알이 죽어야 많은 열매를 맺을 수 있다고 말합니다. 이 주님의 말씀은 누구나 들어도 잘 알 수 있는 자연의 원리예요. 밀이 씨앗으로 심겨져 있지 않으면 그 한 알이 썩어져 싹을 틔우고 자신이 희생되지 아니하면 많은 열매를 맺지 못합니다. 오늘 밀알이 심겨진 것은 자신이 희생하는, 자신의 생명을 죽이는 일과 같은 거예요.
예수님은 이 말씀을 하시고 즉시 거기에 대한 설명을 하고 있죠. 자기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잃어버릴 것이요 이 세상에서 자기 생명을 미워하는 자는 영생하도록 보존하리라. 오늘 이십오 절에서 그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이 바로 예수님의 죽으심을 의미하고 있는 것이 첫 번째 의미죠. 여기서 생명이라고 표현하신 생명은 인간의 육신적인 생명을 말합니다. 이 생명은 헬라어로 두 가지 표현이 있어요. 하나는 푸시라고 하는 것이에요. 이것은 혼으로서 자연적 생명을 말합니다. 또 하나는 조에라고 하는 이 표현이 있는데 이거는 영생하도록 보존되는, 이것은 주님으로 같은 영원한 생명을 말할 때 조에라 이렇게 표현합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육신적인 생명을 버리는 동시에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될 것을 한 알의 밀알이 떨어져 주어지는 것으로 비유하고 있는 것이에요. 다른 하나의 뜻은 모든 그리스도인들의 참 생명을 얻는 생활 태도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의 생활은 바로 주님을 섬기는 생활이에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람이 나를 섬기려면 나를 따르라. 여러분, 우리가 주님을 따르기 위해서는 모든 것을 누릴 수가 없어요. 예수님의 제자들이 부름을 받았을 때 그 제자들이 했던 행동들을 보면 뭐라고 말해요? 다 자기의 모든 것을 버려두고 배를 버려두고 부모 형제를 버려두고 주님을 따랐다라고 말합니다. 다시 말하면 온전한 주님의 제자가 되기 위해서는 그들의 이전의 삶을 포기해야 된다는 거예요. 영원한 생명을 얻는 생활, 여기에 대가가 뭐냐? 이전의 삶을 포기하는 거예요. 이런 생명을 얻기 위해서는 자신의 육신적인 생명을 버려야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된다라고 오늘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죄에 대해서 죽는 생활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육 장 십일 절에 뭐라고 말씀합니까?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자신을 죄에 대하여 죽은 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대하여는 살아있는 자로 여길지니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런 그리스도인의 생활은 육신의 일을 버리고 영의 생활을 쫓는 그런 생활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로마서 팔 장 십삼 절 십사 절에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그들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말씀합니다. 이것이 밀알의 삶이에요. 나는 죽고 예수만 사는 그리스도인의 이런 생활은 지난날의 옛사람을 버리고 새로운 피조물로서의 생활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세상과 구별되는 삶이에요. 세상에 누가 봐도 저 사람은 예수쟁이야, 이것이 드러나는 삶. 그것이 바로 새로운 피조물로서 옛사람은 죽고 새 사람으로 사는 것입니다. 이러한 삶을 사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는 놀라운 축복을 주십니다. 예수님은 오늘 사람이 나를 섬기려면 나를 따르라고 하셨어요. 우리는 이 주님의 말씀을 우리의 신앙생활의 거울로 생각해야 돼요. 주님을 섬긴다는 말과 주님을 믿는다는 말은 같은 말이에요. 그를 믿으면서 섬기기를 원치 않는다면 그 사람의 믿음은 진실한 믿음이 아닙니다. 성경은 주를 섬기는 그리스도인의 태도에 대해서 여러 가지로 교훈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십이 장 십일 절에 보니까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 했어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절대 게을러서는 안 돼요. 부지런해야 됩니다. 왜 그럴까요? 세상 사람들은 지금도 자신들의 일을 위해서 열심히 땀 흘리고 있을 거예요. 우리가 부지런하, 부지런해야 되는 이유는 우리가 신앙생활을 온전하기 위해서 다른 시간을 부지런히 보내야 되는 거예요. 물론 예배에도 부지런해야 되는 거죠. 또 히브리서 십이 장 이십팔 절은 경건함과 두려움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섬기라 했어요. 우리의 신앙생활이 기뻐야 되는 거예요. 꼭 도살장에 끌려가는 그 짐승과 같이 그렇게 예배 자리에 나와서는 안 돼요. 즐거워야 돼요. 설레야 돼요. 감사가 넘쳐야 돼요. 기쁨으로 예배해야 되는 거예요. 또 로마서 십사 장 십팔 절은 그리스도를 섬기는 자는 하나님께 기뻐하심을 받는다라고 했어요. 이 모든 신앙생활들이 우리가 복을 받는 길이, 복을 받는 비결입니다. 예수님은 이와 같은 하나님을 잘 섬기고 기쁨으로 예배하는 자들에게 나 있는 곳에 나를 섬기는 자도 거기 있을 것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오늘 주님이 계신 그곳은 말할 것도 없이 하나님의 나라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늘 말씀하시죠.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나를 믿기만 하면 내가 너희를 부족함 없이 책임지겠다. 이 말씀이에요.
오늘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이 말은 주님을 섬기는 모든 성도들을 거하게 하실 충분한 장소이기 때문에 누구라도 염려할 것이 없고 오늘 주를 열심히 섬기면 되는 것이죠. 우리가 성경 말씀에서 나사로 이야기를 듣습니다. 세상에서 거지로 살았어요. 그러나 그는 하나님을 잘 섬기는 생활로 말미암아서 아브라함의 품에 안겼습니다. 예루살렘 여인 중에 가장 미천하고 일곱 귀신 들렸던 여인이 있었지만 주님을 섬기는 생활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간 막달라 마리아의 경우도 있어요. 이처럼 예수님은 주님을 섬기는 이들에게 내 아버지께서 저를 귀히 여기시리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귀히 여기신다는 말은 지극히 사랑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귀히 여기시는 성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아멘.
이것이 축복받은 거예요. 하나님께서 귀히 여기심을 받는 사람은 다른 사람이 아니에요. 주님을 성심을 다해 섬기는 사람이에요. 정성을 다해서 열심을 다해서 기쁨으로 섬길 때 하나님께 귀히 여기심을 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디모데전서 사 장 오 절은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짐이니라 했습니다. 또 베드로전서 일 장 십육 절에는 기록하였으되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했어요. 우리가 거룩하기를 힘쓰기만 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책임져 주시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바른 길로 인도하시겠다는 거예요. 이와 같이 밀알로 사는 삶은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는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러기 위해서는 좋은 땅이 필요하겠죠. 저는 씨 뿌리는 비유를 보면서 왜 여기에 부제목을 씨 뿌리는 비유라고 했지? 씨 뿌리는 비유가 아니잖아요. 자세히 보면 밭의 비유잖아요. 네 가지 밭을 비유적으로 말씀하고 있어요. 그 마가복음 사 장이나 이 복음서의 씨 뿌리는 비유를 보면 좋은 땅에 대한 말씀을 하고 계세요. 만약에 밀알이 가시밭, 길가, 돌짝밭에 떨어지면 어떻게 되겠어요? 열매를 맺을 수가 없어요. 좋은 땅이라고 하는 개념, 좋은 씨라고 하는 개념은 좋은 땅에 좋은 씨앗이 떨어졌을 때 좋은 땅이 되는 거고 좋은 씨앗이 되는 거예요. 좋은 땅이라고 하는 것은 말씀을 듣고 받아들이는 그 상태를 그 비유에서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좋은 땅 하면은 그 말씀을 보면 아, 환경이 좋아야 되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물론 환경도 중요합니다. 제가 리모델링 하면서 저기 앞에 계단을 없애볼까, 이렇게 비스듬한 경사로 만들면서 오르내리는데 편안하게 하면 어떨까, 그렇게 하려니 주차장이 많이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경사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그래서 포기했습니다. 근데 많은 사람들이 교회가 아름답다, 환경이 좋다, 본인들이 출석을 안 하니까 모르죠. <laughs> 보면은 너무 교회가 좋다는 거예요. 음. 근데 이 좋은 교회에 정말 그 교회가 좋아지려면 좋은 씨앗이, 밀알이 떨어져야 된다.
아멘.
하나님 백성들로 가득 채워져야 하고, 우리가 채워야 하고, 내가 하나님의 밀알이 될 때 이 교회가 정말 좋은 교회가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오늘날 우리가 좋은 땅에 떨어졌다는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우리가 그저 좋은 환경만을 생각하지만 이 씨 뿌리는 비유, 좋은 땅에 비해서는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께서는 결론적으로 말씀하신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잘 순종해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이천이십이 년 삼월 십일, 참 오래 흘렀어요. 서울의 영락교회 오십 주년 기념관에서 성전 이름이 베다니 성전이에요. 중고등부 청년들 칠백 명이 예배를 드린데 천장이 무너진 거예요. 그러니까 한 교사가 일 층 일 층 난간에서 그 천정을 몸으로 버티면서 학생들에게 큰 소리를 외쳐서 피하라고. 그러니까 칠백여 명의 학생들이 다 피했습니다. 근데 정작 이 교사는 힘에 붙여서 이제 천장이 무너져 내려서 그 석고보드 이런 것에 눌려서 희생이 됐어요. 압살을 했습니다. 그는 서라벌 고등학교 교사 이원형 집사였어요. 그분은 하나의 밀알이 됐습니다. 자신의 생명만을 필요로 한다면, 자신의 생명을 먼저 생각했다면, 야, 나가자! 하고 맨 앞장서서 나갈 수도 있었어요. 그러나 그는 많은 열매를, 많은 학생들을 살리기 위해서 자기는 피신을 포기하고 끝까지 천정이 무너져 내린 그 상황에서 생명을 희생했습니다. 많은 뉴스가 보도되었어요. 교회가 덕되지 못했다고, 교회에서 어찌 그런 사고가 날 수 있냐고. 그런데 저는 그 교회가 그 일로 인해서 더 큰 은혜가 되고 더 큰 부흥의 계기가 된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그 후에 학생들 사이에서 자신들을 위해서 생명을 바친 그 선생님을 기리자는 운동이 일어났다고 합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에서 오늘 주님께서 분명히 말씀하고 계세요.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으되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한 알 그대로 있기를 원합니다. 자신만 잘 살면 또 자신의 기득권을 지키기 위해서 불법을 자행하고 살아갑니다. 여러분, 좋은 땅이 어디겠어요? 그 선생님은 많은 열매를 맺었지만 그 선생님의 좋은 땅은 그 석고보드가 무너지는 그 현장이 좋은 땅이었던 거죠. 한태환 목사님의 애와 집에서 이런 얘기를 봤어요. 한 외아들을 둔 아버지가 있었는데 회사에서 일하는 아버지는 어느 날 아내로부터 전화를 받습니다. 여보, 학교에서 귀가하던 아들이 교통사고로 그만. 여기까지 들은 거예요. 이 아버지는 급히 병원으로 달려갔습니다. 근데 이미 아들은 이 세상에 있지 않았어요. 이제 아들을 다 장례를 치르고 아들의 방을 정리를 합니다. 이것저것 물건들을 챙기고 정리를 하다가 그 책상 위에 놓인 일기장을 보게 돼요. 그 일기장에는 이런 내용이 써져 있었어요. 하나님, 저희 아빠가 예수님을 믿게 해주세요. 아빠가 예수님을 믿을 수만 있다면 제 생명도 드려도 좋아요. 이렇게 써져 있는 거예요. 이 아버지는 그 즉시 일기장을 들고 주일날도 아니지만 그 아들이 다니던 교회로 달려갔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전 세계를 다니며 젊은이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씨씨씨 부총재 스티븐 더글라스의 친구에 대한 이야기예요. 어린 아이가 뿌려놓은 복음의 씨앗이 놀라운 결실을 맺게 된 것입니다. 이렇듯 누구의 희생으로 인한 새 생명의 탄생이 있는 곳이야말로 좋은 땅이라 할 수 있습니다. 좋은 땅은 여러분의 마음속에도 있습니다. 사실 그 좋은 땅은 알고 보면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시고 골고다에 죽으심으로 이미 우리의 마음밭을 좋은 땅으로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따라야 할 것입니다. 저, 저와 여러분 오늘 주님에게 이렇게 고백했으면 좋겠어요.
주님, 내가 선 자리가 좋은 땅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제 우리는 좋은 땅의 의미를 알았습니다. 좋은 땅이라고 하는 건 좋은 환경도 아니요, 시설이 좋은 것도 아니요, 좋은 땅이라고 하는 것은 좋은 열매를 맺을 수 있는 땅, 한 영혼이라도 건질 수 있는 땅, 그 땅이 좋은 땅인 줄 믿습니다. 이런 고백이 있기를 원합니다. 삼십 배, 육십 배 혹은 백 배의 영혼을 구원할 수 있는 곳이라면 그곳이 더 좋은 땅인 줄로 믿습니다. 주님이 주신 십자가를 나도 지겠습니다. 이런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기를 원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알아야 할 사실은 사단이 우리에게 심어준 최대의 착각이 뭐냐? 고난이 없는 삶. 예수를 믿으니까 고난이 없을 것이라고 하는 이 착각을 사단은 주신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는 사람도, 선교사도, 목회자도, 어떠한 신앙인들도 고난 없는 삶은 어느 곳에도 없다라는 거예요. 우리에게 고난이 닥쳐올 때 우리 주님도 고난을 받으셨지, 우리 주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셨지, 이 사실을 깊이 묵상하면서 골리앗 앞에 다윗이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나갔던 것처럼 우리는 고난 앞에 주님을 붙들고 그 고난과 맞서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이처럼 우리의 고난이 인생에서 피할 수 없는 것이라면 우리는 고난이 유익이라 하신 말씀처럼 우리의 고난 가운데서 함께 하시는 성령님을 의지하고 강하고 담대한 예수님의 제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또한 여러분의 마음밭이 좋은 땅이 되고 하나님의 밀알이 되어서 한 영혼이라도 구원코자 아무쪼록 내가 여러 모양이 되었다고 고백했던 사도 바울처럼 여러분의 삶 속에서도 그런 고백이 있기를 원합니다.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리라. 그 주님의 말씀이 여러분에게 깊이 뿌리내리고 여러분의 삶을 움직이고 여러분의 삶을 감동시키고 변화시켜서 또 하나의 밀알로 많은 열매를 거둘 수 있는 여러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엄청난 기대와 그 절정의 순간에 마치 호산나라는 열광의 그 외침 앞에서 우리 주님께서는 내가 죽어야 너희들이 살아, 내가 죽어야 너희들이 살아, 밀알로 죽으실 결심을 다짐하신 우리 주님, 한 알의 밀알이 되어 땅에 떨어져 죽으신 그 우리 주님처럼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의 밀알 되어서 내 육신의 생명이 썩을 때 비로소 하나님의 나라의 상속자가 되고 하나님의 귀히 여기심을 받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의 삶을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한 알의 밀알이 되십시오. 내가 원하는 그 육신의 생활을 버리고 주님께서 원하는 영적인 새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올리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한 알의 밀알로 오신 주님을 만났습니다. 사모합니다. 나도 한 알의 밀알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들의 심령이 좋은 땅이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그래서 많은 열매를 맺기를 원합니다. 우리 주변에 죽어져가는 영혼들이 많습니다. 나로 인해서 그들이 예수를 알게 하시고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들도 나와 함께 천국 백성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드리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